골프 날마다 이십 년, 이십 년 쳤죠? 골프 상무로 한 사 년 했고 십오 년을 네 개 골프만 치러 다니면서 경험에서 나오는 건데, 저는 골프가 기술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제가 아까도 그런 얘기 했지만 날씨가 젖었어. 비가 와가지고 날씨가 젖었어. 잔디가. 그러면 당연히 그만큼 발바닥이 내려가니까 거기에 대비를 해야죠. 무슨 골프가 정석이 어디 있어요. 저는 골프를 치면서 항상 느끼는 게 임기응변을 잘하자. 골프에서 가장 적이 자신이에요. 화를 내면은 그건 안 됩니다. 절대로. 그 다음에 욕심 부리면은 절대로. 자, 버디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무조건 더블이에요. 왜 그러냐? 자신 있거든요. 이제 버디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쳐다봅니다. 자기도 모르게. 그러니까 저는 버디하면은 하나님이 또 실험하는구나. 그러고선 머리 들지 말자. 머리. 지금, 지금 타이밍 머리만 안 들고 치자. 머리만 안 들고. 이런 마음으로 쳐요. 항상. 버디를 하면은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머리만 들지 말자. 머리만. 요번에 보기만 하자. 이런 식으로 버디를 하면은 두 개가 이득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왜 그러냐면 필드에서 자, 트러블샷에 대해서 말씀드리려는 거예요. 자, 다리가 왼발 오르막이에요. 그러면 오르막이 오자니까는 오른쪽 보고 섰어요. 그런데 일반 교습가들은 산 기울기에 맞춰서 쓰라고 그러죠. 그거는 제가 볼 때 잘못된 겁니다. 선수들은 그럴지 모르지만 아마추어들은 오르막이 이렇게 경사가 심한데 여기에 맞춰서 쓰면은 이게 들고 일어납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의 몸은 본능적으로 지구에서 땡기는 거에 반대 동작을 하려고 그래요. 편하게 있으려고. 그러면 우리가 산에 올라갈 때 배낭 메고 산 기울기에 올라갑니까? 천만의 말씀이에요. 안 가르쳐줘도 자기가 산에 붙어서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죽으려고 붙어서 갑니다. 기울기보다 훨씬 붙어서 가요. 그러면 그걸 생각하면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기울기가 있다. 근데 이렇게 친다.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로. 절대로 안 돼요. 아마추어. 제가 절대로라는 얘기는 명심해서 들으라는 얘기예요. 여기가 이렇게 됐을 때는 살짝 무릎을 밀어줘야 돼요. 무릎을 밀어주는 이유는 사람의, 사람은 맨 처음에 동작이 무릎부터 시작이에요. 무릎을 밀어주면서 이 오르막은 막힌 거니까 거의 발은 안 움직이죠. 길게 뺐다가 짧게 빠져나갈 수 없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쳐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오른발을 잘 보세요. 오른발을 이렇게 밀면서 이러면 이게 오각형이 되죠. 어떻게 보면 이걸 죽으면서 오른발을 엣지를 줘야 돼요. 아마추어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엣지를 줘야지 오른발이 밀어주질 않습니다. 얘가 힘이 없어야 돼요. 바보가 돼야 돼요. 안 그러면 밀기 때문에 거의 top ball 아니면은 스윙을 제대로 못해요. 자, 트러블샷에서 가장 중요한 게 상체로만 쳐라 그러죠. 맞는 말씀이죠. 그런데 오른발을 살짝 죽이고 얘를 바보를 만들고 기울기를 맞춰가지고 산 기울기보다 훨씬 높은 쪽을 항상 밀어주면 돼요. 무릎을. 높은 쪽을 밀어주면서 딱 맞춰서 치면은 아, 아무 하자 없습니다. 하체가 흔들릴 이유가 없어요. 왜냐면 한쪽에서 받치기 때문에 하체로 치고 싶어도 못 칩니다. 그래서 트러블, 트러블샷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기울기대로 치는 게 아니라 높은 쪽으로 밀어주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높은 쪽으로 밀어줄 때 머리가 앞에 있어야 됩니다. 타겟보다. 공은 그냥 외우세요. 높은 쪽에 놓으면 돼요. 높은 쪽에. 그렇게 치면은 아마추어는 실수할 수가 없어요.